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제 유전자, 여기서 키워드들이, 키워드가 있는데 먼저 염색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고 그 다음 또 나오는 것이 디엔에이라고 하는 이 두 단어가 제일 많이 나오는데 실제로 이 단어 두 개만 기억하지 마시고 그거에 관련된 단어들이 있는데 일단 얘와 흡사한 부분이 뭐가 있냐면 염색사 라고 하는 단어가 이렇게 맞물려 주셔야 되고요. 여기에서는 알엔에이라고 하는 단어가 맞물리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 라인에서 또 나오는 단어가 뉴클레오타이드라고 하는 단어, 그 다음에 약간 이쪽으로 와서 뉴클레오솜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렇게 포지션상의 문제 때문에 그래. 요, 이렇게 해서 위치로 기억해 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요게 먼저 요들의, 이들의 관계, 이 관계가 나오는 게 첫 번째라면 이제 이것이 됐어요. 이제 이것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주로 쓰는 단어는 주로 쓰는 단어는 염색체라고 하는 단어를 주로 쓰게 될 거예요. 이것이 됐으면 두 번째 컨셉으로 넘어가서 두 번째 컨셉 넘-, 넘어가면 이제 염색사에는 뭐가 있냐면 여기서는 상동, 상동 염색체 라는 말이 나오게 되어지고요. 상동 염색체가 나오면 거의 같이 세트로 묶여서 혼란스럽게 하는 단어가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염색 분체라고 하는 단어가 이렇게 나오게 되어집니다. 요게 지금 세트로 움직여줘야 돼. 얘기하지만 생명과학은 솔직히 좀 물리랑 화학에 비해서는 쉬운 건 사실이야. 왜 쉽다고 하냐면 물리랑 화학은 외웠다고 해서 풀리지 않는 문제들이 다반사인데 생명 같은 경우는 외우면 어느 정도 답이 나와요. 근데, 근데 우리 앞에서 살짝 배웠지만 흥분의 전도하고 근수축만큼은 어, 내가 했다고 잘 풀리진 않아요. 근데 조금만 하다 보면 좀 패턴이 있어서 나오는데 문제가 되는 건 이 유전인 거야, 유전. 그러니까는 이 유전은 솔직히 말하면 물리의 역학하고 맞짱을 떠도 꿀리지 않고요. 화학에서 산과 염기의 양적 관계에서도 절대 꿀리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난해하게 나온다라는 거 잊지 않도록 하시고요. 그래서 항상 큰 틀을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이들의 관계를 먼저, 이들의 관계가 어떻게 되어져 있는지를 먼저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 나오면 상동 염색체와 염색 분체가 어떻게 되는지. 그런데 이 상동 염색체나 염색 분체라는 말을 표현하고 개념을 설명하고 문제화하려면 반드시 나와야 되는 게 누가 나오냐면 바로 세포 주기랑 감수분열.
이라고 하는 요 개념이 음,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묶여서 나옵니다. 묶여서. 얘가 따로 나온다? 아, 없다고 보시면 돼요. 무조건 묶여 나온다라는 거 잊지 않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살짝 좀 낯선 단어가 하나 나와. 뭐가 나오면 이가 염색체 라고 하는 단어가 살짝 언급이 되면서 얘랑 얘랑 이렇게 또 묶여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 생명과학은 물리만큼 생각해줘야 되고요. 화학만큼 접근해야 되고요. 그래야 유전을 어느 정도 나왔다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건 한 칠십 퍼센트까지는 쉬워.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문제 전체 중에 칠십 퍼센트까지는 그냥 음, 미안해. 중학교 공부 방법으로 무식, 아, 중학교 공부 방법으로 해도 칠십 퍼센트까지는 나와요. 그럼 내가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어. 그러면 음, 삼, 사 등급. 근데 웃긴 건 얘는 이 단어는 이 등급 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일 등급은 뭐 그렇지, 아, 노력하면 안 될 게 어디 있어요 라고 말하는데 노력해서 안 되는 것도 있어. 어. 그래, 그렇다고요. 그만큼 중요한 포인트니까 여기를 먼저 잡고 출발을 해드리도록 할게요.